실사용 리뷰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 오늘 알아볼 상품은 바로 발난로입니다. 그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5위는 발보온 쿠션입니다. 보온 워머로 별도 전기 필요 없고 오래 앉아 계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4위는 길텐 라피나토 와이드히터입니다. 미니 발난로로 손잡이 있어 휴대성 우수하고 미니멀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3위는 단미 전기 발히터입니다. 4단계 온도 조절 가능하고 손잡이 있어서 이동 편리하며 알아서 전원 종료하는 기능 있습니다. 2위는 한양 충전식 온열 찜질기입니다. 찜질기형으로 내부 촉감 부드럽고 10분 충전 시 2시간 사용 가능한 제품입니다. 1위는 비코즈 사무실 발난로입니다. 파티션형 발난로로 오면 발열이고 접어서 보관 가능하며 1년 무상 AS를 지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